Let's go. 그렇습니다. 이번 주에는 금요일 오후 두 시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길티기어. 예, 그렇습니다.
스트라이브!
냐루가 구입을 했기 때문에 발에는 적당히 끼어서도 같이 놀고 있어요.
길티기어 스트라이브. 이것은 remote play가 되기 때문에 대충 뭐 그렇습니다.
네, 대충 그렇다는 내용.
<laughs> 그나저나 주인공이었구나.
솔배드가이가 주인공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었어?
몰라, 일단 타이틀 화면엔 얘긴 한데.
Mankind knew that they cannot change society.
타이틀 캐릭터긴 한데.
솔 배드가이.
They
혼자 나쁜 새끼.
새끼. 네, 그니까
私のセリフだ。
전용 대사도 있구만.
라이벌 포지션인가 본데 약간의.
음흠. 물론 난 얘 command를 모른다!
이런 거 치곤 되게 잘 쓰고 있네. 아, 찌리찌리 짜라짜라.
이거가 이거구나! 이거 이 command구나!
아.
<laughs> 뭔데 개재밌네. 뭔데 재밌잖아 이거. <laughs> 찌리찌리 짜라짜라 개재밌는데.
어? 크로스 카운터?
와, 더블 케이오!
What the?
와!
이렇게 왜 떠요?
와, 그니까. 어. 저기 아마 메갈로바니아지 싶은데. 왜 컷신이 안 나오지?
야, 더블이냐 또?
그렇다! 그럼 오늘 길티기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와주신 분들, 봐주신 분들, 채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, 저희는 다음 길티기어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걸로 녹화 종료 유바인 대박!
웬
待って、来週この時間。
다음 주도 기다려주세요.
이거 맞냐고. 다음 주에도 이 길티기어 할 거야?
몰라? 일단 하는 거지.